더 이상 이제 얘들아 자만하지 않게. 내 자존심이 있다 얘들아. 씨발 지라스로 끝낸다 얘들아. 지라스로 끝낸다. 전판 내가 방심했어 얘들아. 방심했어. 진짜 방심했어. <laughs> 리산드라가 또 나왔구만. 피카리셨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다시 가자 씨발. 다시 가자. 응? 얘들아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 자존심이 걸렸다 얘들아. 자존심이 걸렸어.
<laughs> 바로 이겁니다. 텔 1분 남았어. 1분 뜨면 바로 집 간다. 좀 사려. 지리고요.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얘들아. 끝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가 되라! 상대가 되나, 얘들아? 어? <laughs> 제 지라스, 얘들아. 거의 뭐 한 이 정도, 여러분들. 깔끔하게. <laughs> 처음부터 어떻게 보면은 뭐 좀 말도 안 되는 대결이었죠. 그죠? 제대로 능욕시켰지, 얘들아? 어? 제대로 능욕시켰지, 여러분들? <laughs> 아마 이제 좀 정신 좀 차렸을 거야. 어? 아무리 그래도 이제 나랑은 이제 클래스가 이제 제대로 이제 좀 틀리다는 거를. 대단합니다. 뭐 이겼어도 뭐 워낙에 당연한 거라, 당연한 거라고 뭐 당연히 다 이제 예상들 하셨을 거예요. 그죠? 저한테는 이겨도 본전, 지면 진짜 여러분들, 롤 나는 접을라 그랬습니다. 진짜 롤 접을라 그랬습니다. <laughs> 에이구, 괜히 뭐, 너무 하지 말고 얘들아. 그래도, 간만에 이제 뭔가 새로운 컨텐츠로, 참 너무 재밌게 이제 좀 잘 게임했네요. 그죠?
식은. 지금 쏘러 갑니다. 지금 쏘러 간다, 얘들아. 아이, 그래. 어차피 그냥 500개는 여러분들 이제 그냥 핑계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 거죠. 그냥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클래스만 확인하셨으면 됐습니다. 예? 솔직히 기분 나빴다, 얘들아. <laughs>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 뭐 브론즈 5에 있고 뭐하고 하지만 요즘 뭐 그래. 유소나님 뭐 무슨 뭐 게임 뭐 좀 잘하신다고 뭐하고 하지만, 어떻게 나를 어떻게 좀 약간 그 밑으로 어떻게 또 뭐 보시고 하는 거 보고 좀 솔직히 여러분들 자존심이 너무 많이 상했어요. 예? 막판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참교육 한번 시켜줬다 생각합니다. 예? 그죠?
잠깐만, 나를 꼴. 디너스님 생각 고맙습니다. 디너스님 100개. 지금 쏘러 갑니다.
식은. 지금 쏘러 갑니다.
지금 쏘러 간다, 얘들아.
아.
아이, 그래. 어차피 그냥 500개는 여러분들 이제 그냥 핑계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 거죠. 그냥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클래스만 확인하셨으면 됐습니다. 예? 솔직히 기분 나빴다, 얘들아. 어? <laughs> 내가 아무리 여러분들 뭐 브론즈 5에 있고 뭐하고 하지만 요즘 뭐 그래, 유소나님 뭐 무슨 뭐 게임 뭐 좀 잘하신다고 뭐하고 하지만, 어떻게 나를 어떻게 좀 약간 그 밑으로 어떻게 또 뭐 보시고 하는 거 보고 좀 솔직히 여러분들 자존심이 너무 많이 상했어요. 예? 막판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참교육 한번 시켜줬다 생각합니다. 예? 그죠? 깔끔하네요.
일단 추천 눌러드리고 별풍선을. 네, 지코님 한 수 배웠습니다.
제가 괜히 뭐 롤 뭐 브론즈 수장이고 뭐하고 하는 데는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laughs> 저 지금 브론즈 수장 뺏긴 겁니까, 여러분?
예? 아무튼 근데 소나님 근데 어떻게 보면 어우 여성 유저로서 내가 원래 여자랑은 이제 이렇게 좀 많이 하고 해보고 했는데 와 거의 여자 이제 그걸 피지컬을 뛰어넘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저랑 이제 1대1로 다 이렇게 저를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좀 긴장감을 이제 좀 이렇게 좀 줄 정도로 이 정도였으면은 거의 어떻게 보면은 피지컬은 이제 한 남성에 못지않다.
맞아. 그쵸.
요즘 뭐 아무튼 뭐 대세가 유소나다 유소나다 하는 데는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지코님이 안목이 있으시네. 지코님이 안목이 있으시네.
참 좋은 승부였어요. 예, 그렇죠?
네, 저도 좋은 승부였습니다.
예? <laughs> 캐틀 했으면은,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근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우리 또 유소나님 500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한 수 배웠습니다.
참 좋은 승부였고요. 나중에 언제든지 이제 좀 연습 이제 좀 많이 하시고, 연습은 이제 좀 당분간은 이제 좀 엄두가 안 나시긴 하겠지만, 연습 많이 하시고, 언제든지 좀 뭐 또 도전하시고 하면은 받아들일 테니까 좀 실력 좀 많이 좀 키우시길 바랍니다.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무튼 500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유소나님.
좋은 승부였습니다.